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단하게 어, 해가 살짝 뜨면서 밝아지는 그런 섬과 같은 바닷가를 그려보겠습니다. 우선 밑칠을 먼저 어, 지금 색깔 며칠 하늘색을 칠하기 위해서 색깔을 섞고 있는데요. 지금 여기 보여주신, 보여드린 이 색은, 이 색은 코발트 블루예요. 그냥 흰색에 코발트 블루를 섞었습니다. 이번에도 린시드나, 린시드 오일이나 테레핀 없이 바로 진행할게요. 요 위에서부터 쭉 내려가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어디까지 내려오냐면요. 한 여기까지. 이번에도 스케치 없이 간단하게 이렇게 쭉 그려나가는 그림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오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 되게 뻑뻑해요. 그래서 좀 물감을 덕지덕지 발라 가지고 와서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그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흰색이랑 코발트 블루랑 조금씩 섞어서 한 요 정도의 색깔의 감을 느끼시나요? 그래서 한 요 정도 오게끔 그래서 위에서부터 쭉 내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쭉 밑에까지 이런 식으로 쭉 내려주다가 한 여기쯤에 이제 한 뭐가 드러나냐면 멀리 보이는 이제 바위 같은 거 그런 게 이제 어두운 색으로 표현을 해줄 건데요. 그러니까 한 요 정도까지 계속 끌고 와도 돼요. 같은 색으로 여기까지. 근데 요쪽 가운데 부분은 이제 약간 밝은 그런 구름 톤, 밝은 구름이라고 해야 되나? 이쪽 그 부분을 남겨두고, 그래서 한 여기 정도는 이제 먹구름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색깔을 계속 섞어주, 섞어주면서 살짝 블루, 아, 블랙을 쓸게요. 흰색 조금 더해서 같은 코발트 블루 한 요 정도. 제가 이제 물감을 섞는 이 양이 잘 보였으면 좋겠어요. 아주 되게 조금씩 조금씩 갖다가 바르고 있는데, 한 여기쯤에 이제 먹구름 같은 멀리 보이는 그런 어두운 구름의 색깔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게 어디까지나 지금 밑, 밑 색깔이, 밑 색깔을 맞춰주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물감을 엄청 두껍게 올릴 필요는 없어요. 어차피 이 색깔에 나이프로 떠서 좀 이따가 한, 한 톤 더 여기다 올려줄 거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 올려주고요.
그러면 이 비슷한 색으로 당연히 아래도 내려오겠죠? 여기니까 물이에요, 물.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요 가운데 요 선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는 딱 물이, 그러니까 바다, 바다죠. 바다인 거예요. 왜냐면 이쪽이 같이 비치기 때문에 지금 이 그림도 또한 모작이라서 모작을 하고 있는 그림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이시죠? 이거는 그림이 아니라 모작, 이 그림을 보고 그리는데요. 터치가 굉장히 많죠? 살짝살짝 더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블랙을 좀 썼어요, 이번에. 주로 이제 반다이크 브라운이나 인디고 같은 되게 진한 그런 그 뭐라 그러지? 그런 남색 계열, 그걸 인디고라고 하는데 되게 진한 남색을 우리가 인디고라고 하거든요. 그 색을 위주로 해서 쫙 올리는데 이번에는 좀 왠지 블랙을 써보고 싶더라고요. 그 예전에 저를 가르쳐 주시던 선생님이 블랙은 많이 안 쓴다 그랬는데 블랙을 쓰면 사실 편하더라고요. <laughs> 어둠이 빨리빨리 나오니까. 자, 그래서 한 요 정도쯤에 계속 어두운 톤을 맞춰주고요. 이 톤이, 이 지금 제가 채색하고 있는 이 터치는 많이 묻혀요, 나중에. 그 위에 한 톤씩 올라, 올라갈 때 묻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전체적인 이 톤을 맞춰주기 위한 그런 톤을 맞춰주는 그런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이 색에서 흰색을 조금만 더 섞을게요. 같은 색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같은 주위의 색을. 자, 그러면 어디를 가냐면 요 윗부분을 살짝, 지금 제가 모작을 하는 거라서 최대한 색을 원작이랑 비슷하게 맞추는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조금씩, 좀 너무 진하다 싶으면 화이트를 좀 더 섞어서요. 이런 식으로 쓱쓱. 너무 이렇게 딱 떨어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섞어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지금 그리고 있는데 이 화면이 줌이 됐다가 안 됐다가 그러는지 모르겠네요. 대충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, 여기 터치를 여기도 갔다가 뭐 한 여기도 갔다가 여기 갔다 저기 갔다. 이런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에 빨리 끝내기보다는 사실 시간을 둬서 좀 마르면 그 위에 또 올리고 마르면 또 오르고 또 올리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겹겹이 그리는 게 또 이제 그림의 유화의 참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했죠.
그 다음에 이번에는 반다이크 브라운을 조금만 섞, 아, 울트라마린, 울트라마린 블루를 조금 섞을게요. 울트라마린 블루는 이 코발트 블루랑 다르게 되게 보라 색깔의 느낌이 더 많이 나요. 같은 블루지만 지금 보시면 이 색이랑 이 색이랑 뒤에 지금 칠해져 있는 색이랑 색깔의 톤이 좀 다르죠? 그래서 같은 계열의 하늘색을 쓸 때는 그 붓을 굳이 막 이렇게 바꾸지 않고도 또 약간의 귀찮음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은 붓 하나로 계속 쓰거든요, 사실. 사실 이런 그림은 이 같은 붓 하나로만 그냥 막 끝낼 수도 있어요. 그런 식으로 터치를 지금부터 막 넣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다 보면 저게 그림이 완성이 될까? 그러실 거예요. 하지만 완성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<laughs> 지켜봐 주세요. 그래서 중간중간에 약간 이런 화이트 터치를 슬쩍슬쩍 넣어줘서, 제가 이걸 왜 미리 넣냐면 좀 그림이 딴 데로 흘러가는 느낌이 날 때 한 번씩 이렇게 이런 터치를 쓱 넣어주곤 하죠. 좀 그림에 이제 탄력을 받는다고 그래야 되나요? 그래서 이 화이트를 이제 잠깐만 붓을 지금 조그마한 붓으로 살짝 조그마한 붓으로 바꿨거든요. 옐로우를 조금 섞겠습니다. 또는 옐로우 오커, 지금 이거는 황토색이죠. 흰색을 좀 더 섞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슬쩍슬쩍 넣어주는데 너무 진하죠? 그러면 흰색이 좀 모자라니까 좀 가져오겠습니다. 이제 흰색을 좀 가져와서 섞으니까 좀 연해졌어요. 약간 연하면서 이런 색깔을 중간중간에 터치를 좀 넣어주겠습니다. 근데 이런 터치를 왜 넣는 걸까요? 그냥 하늘색인데 솔직히 이 그린 작가도 사진이나 뭐 실물을 보고 그렸을 수도 있고 실제 이런 색깔이 하늘에 둥둥 떠 있는 건 아닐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왜 이런 터치, 약간 이런 뭐라 그래야 되나, 상아빛이라고 그래야 되나? 이런 색깔의 터치를 왜 넣을까요? 질문입니다. 제 생각엔 그 약간 웜 화이트라고 아시나요? 웜, 좀 따뜻한 느낌의 그런 컬러를 약간 포인트 있게 넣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보다는 좀 터치가 살짝 들어감으로써 이 전체적인 하늘색이 약간은 부드러운 하늘색처럼 그 느끼게끔 보이지 않나요?
제 생각이고요. 그런 게 아닐까요? 그래서 이런 터치를 조금 조금씩 잘 살려 넣어줌으로써 그림이 좀 담백해 보이고 좀 너무 단조로워 보이는 컬러를 한, 한결 좀 부드러워 보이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조금 더 화이트를 섞을 때는 그 옆에 화이트에다가 묻혀가면서 색깔을 섞도록 하죠. 이런 식으로 살짝. 자, 이제 마무리를 거의 하겠습니다. 이제는 뭘 할 거냐면 빠르게 좀 진행을 해서, 자, 블랙을 이제 그냥 막 써서 전체 톤을 맞추는 건데, 방금 옆에 보이는 울트라마린이랑 블랙이랑 살짝 섞었어요. 그래서 숲처럼 보이지만 멀리 보이는 그 뭐라 그러죠? 섬, 바위, 바위 덩어리. 그거 밑에 색이랑 같이 섞어서 내려오죠. 그리고 밑에 이렇게 어두운 색이 같이 있기 때문에 그림이 이렇게 갑자기 어두운 게 생소하게 딱 나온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처음에 톤을 먼저 맞춰준 건데, 이런 식으로 해서 중간에 보이는 뭔가 터치로 인해서 돌멩이 같은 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멀리 보이는 이런 식으로 슬쩍 이런 식으로 주변에 어, 어두운 색이랑 좀 맞춰서 터치를 조금 조금씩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에 잘 쓰고 있는 이런 포인트를 주기 위한 나이프, 얇은 나이프를 하나 들었습니다. 이걸로 이제 이런 데 비치는 데를 슬쩍슬쩍 넣어주면서 그림이 이제 이게 완전 그 묘사가 막 디테일한 그림은 아닌데 마치 좀 디테일해 보이는 것 같은 <laughs> 그런 식의 그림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런 터치를 좀 줬더라고요. 이렇게 느낌 있는 그런 페인팅.
그래서 전체적인 톤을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약간의 그 그런 터치로 마무리를 하고 끝내는 그런 작업, 작, 작업이 됐는데요. 이런 식으로 잔 터치를 조금 조금씩 주는 거예요. 그럼 이제 그림이 처음에 원래 기본 톤이, 그러니까 기본 레이어 그런 색감이 살짝 묻히면서 조금 그림이 돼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간단하게 십 분, 십오 분 정도 소요돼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되게 조그마한 한 요 정도 사이즈잖아요. 연습이, 연습용이나 아니면 그냥 취미로 계속 쉽게 쉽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터치를 통해서 전체적인 느낌을 맞춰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아무리 모작을 하려고 해도 이게 사람의 쓰는 손이나 이런 컬러가 다르기 때문에 비스무리한데 완전 다른 그림이 돼버렸어요. <laughs> 비슷하지만 비슷하지 않은, 뭔가 말이 이상한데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팔레트를 또 바꿨습니다. 드디어. 너무 더러워서 <laughs> 있는 나무판 위에 니스를 칠해서 이렇게 코팅을 한 다음에 하면 물감이 스며들지 않아서 팔레트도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조금, 어, 터치감이 있으면서 실눈을 뜨면 뭔가 진짜 같아 보이는, 꼭 실눈을 떠야 돼요. 이렇게 빠르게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봤는데요. 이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간단하게 이렇게 리얼하지 않으면서 질리지 않는 풍경화. 저는 약간 이렇게 터치감 있는, 보이시나요? 이렇게 툭툭 툭툭 그린 것 같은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. 이런 게 좀 개인적으로 매력이 있더라고요. 너무 리얼한 그림만 그리다 보, 그렸었는데 한때 그게 너무 좋아서 그렸었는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 질려요. 이걸 왜 그리고 있지? 왜 이렇게 사실적으로만 그리고 있지? 약간 개인의 터치랑 이런 게 조금 회화적인 느낌? 그러면서 좀 그림을 좀 더 그림답게 볼, 그린 느낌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간단한 그림이지만 마치 드로잉처럼, 드로잉이 좀 질리지 않잖아요. 막 그 빠르게 크로키 같은 거, 예를 들면 크로키, 연필 크로키나 뭐 콘테 크로키 오 분이나 이 분 안에 그리는 거, 그런 것들이 사실 쉬워 보이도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근데 되게 질리지가 않더라고요, 그런 드로잉들은. 그래서 유화를 마치 드로잉처럼 이런 식으로 어, 거침없이 터치를 살려가면서 막 계속 수정하지 않고 이렇게 완성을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능하시면 한번 막 해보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